자, 그럼 씻기도 다 씻었고 카오산로드 가보겠습니다. 어, 카오산로드에 나왔습니다. 일단 배가 고파서 뭐 좀 먹어야겠는데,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사람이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 아, 배고픈데? 아, 나는 카오산로드에 먹을 것만 이렇게 잔뜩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여기 무슨 베트남에 있는 야시장처럼 뭐 물건만 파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가 그 유명한 그건가 보구나. 어, 먹을 거 판다, 먹을 거. 아, 무쌉도 있고. 일단 끝까지 한 바퀴 돌아보고 뭐 먹을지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호객행위도 엄청 많고, 어, 좀 생각이랑 좀 많이 다른데? 이것도 까오산인가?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좀 알아보고 가야겠다. 어, 일단 카오산로드 끝에서부터 끝까지 한번 다 돌아봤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약간 전부 다 음식점, 음식점 막 이백 개, 삼백 개가 막 일렬로 쫙 줄 서 있는 거였단 말이죠. 생각이랑 좀 다르네. 어떡하지 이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먹는 거에 좀 결정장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호객행위하고 그러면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나왔어요. 호치민 여행자 거리나 요 카오산로드 같이 이렇게 좀 시끄럽고 붐비고 하는 건 나랑 좀 안 맞나 봐. 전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런 게. 조용한 데 나와서 여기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뭐 먹을 게 있나 찾아, 찾아보고 있어요. 버거킹 있네, 버거킹. 어, 여긴가? 어, 까오산, 카오산 로드는 아닌 것 같은데 딱 제가 원하는 분위기의 골목이 있네요.
와, 근데 하나 신기한 거는 이런 마리화나 가게들이 엄청 많아요. 무슨 무슨 마리화나, 무슨 무슨 weed 그러면서 마리화나 가게가 엄청 많네. 약간 다른 행성 같다. 와, 이 골목 뭐야? 지금 소이연남이라는 그 갈비국수집을 찾아가고 있는데 골목 자체가 너무 이뻐요. 여기 너무 이쁘다. 아, 소이연남이 아니고 나노, 나이쏘이구나. 이거 갈비국수 맛집이 있다길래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알아내?
음, Give yeah.
여기 맥주 맛있다.
It's a small one.
그치?
어, what that?
Beer? Beer. 야, 근데 이거 그 양꼬치집 가면 한국에도 있어.
Select. Select. ขอบคุณครับ.
근데 비싸. 음. 아, 백짜리 시켰어도 될 것 같아. 아, 이게 얼만데? 이백사십, 그럼 얼마야? 이거. No 호텔, 리조트, 리조트.
와, 다 먹었습니다. 양은 좀 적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한국인들한테 엄청 유, 유명한 나이쏘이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딱 기대했던 맛이고, 어, 약간 달짝지근 짭조름한 간장국수? 근데 오향이나 정향 맛이 조금 나는 그런 종류의 쌀국수였습니다. 그냥 돌아가면서 뭐 먹을 거 있나 아니면 주전부리 할 거 있나 좀 좀 찾아서 오늘 이동을 너무 많이 해서 얼른 들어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평화롭다. 이 킬로그램에 이천 원. 아, 사갈까? 아, 아니야. 칼이 없어. 칼이 없어. 아, 약간 영종도 느낌이 납니다. 되게 평화롭고 되게 고즈넉한데 활기차고 되게 좋다. 와, 악어고기를 파네. Thank you, man. 근데 아, 또 길을 잃었다. 또 길을 잃은 것 같은데? 하나만 먹어볼까? 와, 이것도 미쳤네. 음, 맛있다. 미친 땡모반, 미친 로띠. 근데 여기가 어디야? 왠지 좀 시끄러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여긴 또 어디야? 술도 안 먹었는데. 어. 어. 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카오산 로드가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데 제가 생각한 카오산 로드는 이게 아니었어요. 그냥 먹거리 포장마차 이런 게 엄청나게 막 이백 개, 삼백 개 쭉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줄지어 있는 게 제가 생각했던 카오산 로, 로드거든요. 어, 생각보다 먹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 지금 일단은 찾아놓은 데가 여기 차이나타운 근처에 먹거리 골목이 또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뭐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나왔던 란나나 뭐 이런 저런 음식들을 먹어볼 생각이고, 오늘은 이동 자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좋은 하루 되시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나오는 컨벤션 로드라는 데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어, 내가 원한 게 이런 거였는데 어묵 같은 걸 이제 파시네. 반찬, 튀김 종류 뭐 이런 거를 파는 것 같고, 이런 과일들도 파시고. 어, 또 결정장애가 왔습니다. 뭐 먹어야 되지? 어, 뜬금없이 미슐랭이 있네. 뭐 파나? 괜히 먹었는데. 뭐 그냥 <clears throat> 그랬어요. 아, 네, 뭐 그렇습니다.